제가 생각하는 앞트임의 가장 중요한 핵심 부분은요, 하안검연을 초과하는 몽고주름 부분을 없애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몽고주름이 눈동자의 윗부분을 가려지는 것, 이것은 사실은 쌍꺼풀 라인으로 교정이 돼요. 밑트임도 그런 개념 중에 하나인데요. 결국 밑트임이라는 것은 내측의 쌍꺼풀을 line up 시켜서 몽고주름을 없애보자는 그런 개념이죠. 결국 쌍꺼풀이 보이는 정도를 규정하는 것이고요. 앞트임이라는 것은 몽고주름이 보면 이제 하안검연이 가고 몽고주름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제가 생각하는 핵심 부분은 이 밑에 부분이란 말입니다. 하안검연의 밑에 부분. 이 위에 부분은 쌍꺼풀 라인으로 교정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기까지 하안검연까지 올려주는 것, 이것이 앞트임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